저는 김중구라고 합니다. 어, 융합경영학부의 세무부동산학과에 거기서 전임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은퇴를 하고 지금 강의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여, 여기 이제 우리 소프트웨어 학과 뭐 이런 빅데이터 학과 그게 교수님도 계신데, 그래서 뜬금없이 뭐 저런 사람이 와서 강의를 하나. 그래서 <laughs> 제가 약간 설명을 드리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천구백팔십일 년에 독일 아헨공대에서 컴퓨터 사이언스를 입학을 했습니다. 빌 게이츠하고 잡스죠. 둘이 공통점이 뭐가 있을까요? 잘 맞히시는 분은 제가 영국에서 가져온 아이베스를 드리겠습니다.
나이가 같다?
맞습니다. 둘이 동년배입니다. 근데 왜 제가 뜬금없이 저기다가 저 사람들을 넣었을까요? 저도 동갑입니다. 저 사람들하고 갑장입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저는 원래 독일에서 공부하고 금융 쪽에 아이티 쪽에서 거의 한 이십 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에이아이한테 시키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건 역시 강사인 김중구 교수님의 이력입니다.
아, 맞아요. 저도 보고 정말 정말 인상 깊었는데 천구백팔십일 년에 독일에서 컴퓨터 공학을 시작하셨어요.
네.
그리고 금융권에서 리스크 관리 시스템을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직접 만들고 운영하셨더라고요.
그렇죠. 실무 전문가시죠.
그러다가 이천팔 년부터는 온라인 교육계로 완전히 방향을 트신 거고요. 이 경력 자체가 하나의 메시지 같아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 자료의 핵심 주제 중 하나가 바로 이론과 실무의 간극인데 강사님의 커리어가 그 자체로 해답을 보여주는 셈이죠.
어, 어떤 의미일까요?
이려면 그걸 가르치는 사람이 먼저 그 기술이 해결하려는 현실의 문제를 직접 겪어봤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하.
단순히 기능만 설명하는
이제, 어, 엘에이치투자증권에서 그때 이제 임원 생활을 하면서 서울 디지털대학에서 에, 이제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십 년 강의를 했는데 아시겠지만 사이버 대학은 삼 학점짜리 한 과목이 이십오 분짜리 강의 마흔다섯 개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대충 계산해 보니까 한 사백오십 개 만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와서는 케이오씨, 케이오씨더블유하고 케이무크는 작년에 찍었습니다. 제가 왜 이 온라인 강의에 집착하게 된 거냐면, 제가 이제 교수자로서 이론하고 실무를 결합해서 학생들에게 그거를 전달을 해야 되는데, 학생들은 이제 뭐 경험이 없잖아요. 그죠? 뭐 직장생활 해본 경험도 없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 수 있을까? 그 고민을 사실 오랫동안 한 거죠. 어, 그러다가 이제 결론은 뭐냐? 학생들에게 multimodal로 콘텐츠를 제공해 줘야 된다.
그래야 multimodal로 고등학교 때까지 교육을 받은 학생들이 대학에 들어와서도 공부를 흥미를 가지고 잘할 수 있다. 거기에 이제 초점을 맞춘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강의를 할 때 가능하면 저렇게 강의 저기 피피티 안에 오디오를 넣거나 또는 동영상을 넣거나 그런 것도 했고, 강의 일주일 전에는 거의 반드시 그 강의와 관련된 동영상 십오 분짜리 두 개를 예습 자료로 줍니다. 그렇게 하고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오니까 일단 여러분 우리 교수님들 강의하면 이렇게 학생들이 아무 말도 못 알아듣고 있으면 진짜 힘들잖아요. 그거 교수자들은 다 느끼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이제 강의 전달이, 어, 내용 전달이 잘 되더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대학원 강의하는데 요즘은 유학생들이 또 많잖아요. 그러니까 또 한국말들이 다 서툴어요. 이런 경우에 또 어떻게 해야 되겠나 고민을 하다가 그 이제 방법을 찾아낸 게 노트북 엘엠입니다. 자, 내가 고민을 하다 보니까 노트북 엘엠에 정착한 거야. 그래서 그거를 우리 교수님들하고, 어, 오늘하고 다음 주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가 이제 구글 폼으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내용을 보니까 대충 이렇더라고요.
사전 설문조사 결과가 아주 재밌습니다.
네, 저도 봤습니다.
총 스물다섯 분 중에 팔십 퍼센트가 챗지피티나 제미나이 같은 엘엘엠은 써봤다고 답했어요.
네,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는 개념 자체가 낯선 건 아니라는 거죠, 다들.
그렇죠. 그런데 오늘 워크숍의 주제인 노트북 엘엠으로 넘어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아, 여기서 확 달라지죠. 여기서 잠깐 노트북 엘엠이 뭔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이건 뭐 챗 지피티처럼 인터넷 전체랑 대화하는 에이아이가 아니고요. 사용자가 직접 올린 자료, 그러니까 내 논문, 내 강의안, 피디에프 파일 안에서만 정보를 찾고 답을 해주는 개인 연구 비서에 가깝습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교수님들이 좀 어려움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이 특정 도구에 대해서는 유튜브 보고 몇 번 시도해봤다 이 응답이 십육 퍼센트에 불과했고요.
네 명뿐이죠.
완벽히 마스터했다는 분은 단 한 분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교육계의 에이아이 도입 곡선의 현주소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데이터라고 생각해요.
엘엘엠을 접한 지 지금 삼 년 됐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홍영일 교수님이라고 에이아이 강의에 그 <laughs> 일타 강사가 오셔서 강의할 때 이제 들으신 분들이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분이 그런 말을 하셨어요. 가장 에이아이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는 그룹이 두 그룹이 있답니다. 맞습니다. 대학 교수님들이 제일 에이아이의 거부감이 크고요. 두 번째는 누구?
교, 교사들, 교사.
아, 교사들.
생각보다 교사들이 거부 반응이 크답니다. 근데 제일 에이아이에 대해서 열심히 하는 사람은 또 누굴까요? 의사들이 가장 에이아이에 대해서 열심히랍니다. 왜냐? 그 사람들은 이제 자기들 비즈니스가 걸린 거예요. 바로 걸린 거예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그렇고. 그런데 이제 대학 교수님들이 이거는 어느 정도 이제 하시죠. 이거 뭐 누구나 하니까. 근데 이제 여기서 머무른다는 거죠. 그래서 노트북 엘엠까지는 지금 조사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한 분밖에 안 계세요. 이분이 누구냐면 에이아이 경영학과 김영태 교수님이세요. 그분은 뭐 아이가 뭐 바이브 코딩도 잘하고 이런 쪽에 혼이 밝으셔요. 근데 그분도 심화반에는 자기도 들어오겠다고 했어요. 자, 그리고 어, 이런 내용도 있었어요.
에이아이가 대세다라는 건 모두 알지만 그래서 이걸 내 수업에 어떻게 쓰지? 이 구체적인 단계에서는 대부분 막막함을 느끼고 있다는 의미거든요.
그 막막함이 사전 질문을 보면 더 와닿아요. 기초부터 알려주세요. 저는 초보 중에 초보입니다. 같은 정말 솔직한 요청이 많았어요.
네네, 맞아요. 동시에 수업 활용법이나 동영상을 만들고 싶다처럼 구체적인 목표를 가진 분들도 계셨고요.
요거는 다음 시간에 할 겁니다.
그러니까 뭐랄까?
오늘은 거기까지 못 나갑니다.
막연한 두려움하고 적극적인 활용 의지가.
어, 이제 국가적으로도 가만히 있겠어요. 교수님들이 어떻게든지 대학 교육에 에이아이를 접목해야 되는데, 어, 근데 의외로 몇몇 대학들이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 잘하고 있습니다. 가천대학이라든가 한림대학, 한진숙 교수도 한림대학에서 오셨잖아요. 그런 데가 정말 잘하고 있고, 교육부 에이아이 어, 연계 강의 프로젝트를 누가 땄느냐 하면 한림대학교가 땄습니다. 그래서 한림대학이 한국대학의 대표 선수로 지금 켈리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월에 제가 이제 그 담당 교수님하고 통화를 작년 십이월에 했더니, 우리가 이제 에이아이 연구실에서 교육혁신실에서 여기 회원가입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분이 이월이면 아웃풋이 나올 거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하는 일이 뭐냐 하면,
근데 이게 비단 이 워크숍에 참여한 스물다섯 분만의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아, 더 큰 흐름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자료에 언급된 한림대학교의 케이이이엘아이 프로젝트를 보면 이게 대학 전체, 나아가서 국가적인 과제라는 걸 알 수 있죠. 에이아이 EduTech and Learning Initiative 말씀이시죠? 에이아이 기술을 교육 전반에 통합해서 맞춤형 교육 과정을 설계하려는 대규모 프로젝트잖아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 워크숍에서 나타난 교수님들의 고민하고 케이이엘 같은 거대 프로젝트의 목표가 정확히 일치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차피 가야 됩니다. 그 길로. 교수님들이 어, 은퇴하실 때까지는 어차피 그 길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고자 하는 것이 결국 노트북 엘엠과 같은 어, RAG 기반 에이아이를 강의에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요걸 어, 습득하셔서 이걸로 이제 계속 해보시면 저 캘리 결과가 나왔을 때 바로 거기에 올라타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 미션입니다. 거기 지금 보면, 어, 구글에 노트북LM 그 앱 맨 위에 제미나이가 있죠. 그 제미나이를 켜시고 여러분들이 준비해온 강의 계획서, 한 학기 강의, 한 과목의 강의 계획서를 제미나이에게 업로드 하시고, 강의 계획서를 여기 업로드 했잖아요. 우리가 이제 보통 엑셀로 가지고 있잖아요. 엑셀로 아닌 경우는 피디에프로 변환해가지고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강의 계획서를 업데이트 해야 해. 이렇게, 이렇게 프롬프트를 주는 거예요. 어, 무슨 과목 강의 계획서를 업데이트 해야 해. 최근 새로 발표된 이론을 감안해서 강의 계획서를 업데이트 해줘. 총 십오 주일인데, 십오 주인데 팔 주차는, 그리고 십오 주차는 학기말 고사야. 매주차 강의는 세 시간이야. 이렇게 프롬프트를 주면 얘가 이제, 그리고 이제 오늘은 그냥 빠른 모드로 하셔도 됩니다. 빠른 모드로 하시면 Docs로 내보내기를 하면 됩니다. 구글 Docs로 내보내기를 하시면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네 가지 기본 원칙 중에 하나가 항상 내가 개입하라입니다. 왜냐하면 그 결과를, 이건 아직 노트북 엘엠이 아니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항상 확인하시고, 그거 이제 확인하고 Docs에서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바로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Docs가 그대로 저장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글 Docs가 이런 Docs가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자유자재로 변경하고 내보내기도 하고 그렇게 다 할 수 있어요. 여기 보면 이걸 누르고 나면 밑에 Docs 가기, Docs 열기가 나타납니다. 그 Docs 열기를 누르면 Docs로 봐도 바로 옮겨갑니다. 네, 왼쪽 하단에 두 번째 미션은 뭐 이미 잘 아실 분도 계시겠지만, 어, 노트북 엘엠은 아직은 파워포인트를 입력 소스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이제 곧 바뀌겠지만 아직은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파워포인트로 강의 자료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 강의 자료를 피디에프로 내보내야 돼요. 근데 그냥 내보내면 안 됩니다. 왜? 이제 제가 그 동영상 강의에서 말씀드렸죠?
얘가 삼십 페이지나 사십 페이지 강의 자료를 그냥 주면 그 중에 얘가 지금 무료로 사용할 때는 보통 열두 페이지 내에만 슬라이드를 만들어 줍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무료로 사용하실 거니까 어, 무료로 하루에 세 개까지 가능하거든요.
파일을 나한테 한번 보내줘. 노트북 아니면
모든 메뉴를 세 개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일단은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한 강의가 우리가 보통 세 시간 강의하려면 이십오 분짜리 강의 세 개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메일 제이제이
근데 제가 온라인 사이버 대학에서는 그렇게 했지만 여기서는 이 지금 팟캐스트는 굉장히 말이 빠르기 때문에 십오 분짜리 팟캐스트면 거의 우리가 한 시간 강의하는 분량입니다.
거기다 거기서
그래서 우리가 세 시간짜리 강의안을 가지고 두 개, 그러니까 강의안 전체를 두 개 내지 세 개로 쪼개야 됩니다.
해야 돼. 저기다 비제이제이 일, 이, 삼,
쪼개서 피디에프를 만들고 그 쪼개진 피디에프를 업로드해서 대부분 분들이 이걸 모르십니다.
더블유 에스
그러면서 야, 뭐 사십 페이지짜리 피디에프 줬더니 기껏 뭐 슬라이드 열두 장 만들어버리네? 왜냐면 슬라이드 열두 장에 사십 페이지가 다 들어갈 수. 요 미션 이 번은 뭐냐면 지금 이제 제가 한 주차 강의안을 가져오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그게 이십 페이지가 됐건 삼십 페이지가 됐건 그거를 파워포인트를 띄우세요. 지금 파워포인트를 띄우세요. 파워포인트를 띄워서 그거를 피디에프로 잘게 나누는 방법이 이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내보내기에 피디에프가 있잖아요. 그죠? 그걸 선택하면 옵션이 있습니다. 그 옆에 옵션이라고 달려 있어요. 그 옵션에서 어, 그 슬라이드를 찍으시고 슬라이드를 찍으시면 시작 페이지와 끝나는 페이지를 줄 수 있는 범위를 어, 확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 교수님 오픈해.
보통 피피티로 강의 자료를 가지고 있으니 그거를 피디에프로 변환하는데 그걸 어떻게 하라고 통으로 하면 안 된다 그랬죠, 아까.
음, 음,
그 통으로 가져왔으면 안 돼.
아, 그걸 제, 제, 아.
이 사람 책이 거의 한 사백 페이지 되는데 그거를 제가 일곱 개 챕터로 나눠서 각 챕터마다 십오 분짜리 요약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하죠? 일 장 십오 페이지부터 사십오 페이지까지를 삼만 자에서 삼만 천 자로 요약해줘. 이렇게 프롬프트를 넣으면 얘가 요약을 해줘. 그러면 그 요약을 가져와서 피디에프로 가져와서 노트북 엘엠에다가 소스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요리를 하면 됩니다. 제가 이제 강의안을 다 보내드렸고 또 보내드릴 테니까 집에서 한번 들어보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뭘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학생들이 이제 이런 도구를 손에 가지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교수님들? 교수님의 역할이 이제 어차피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노트북 엘엠으로 들어갑니다. 노트북 엘엠을 지금 켜보세요. 노트북 엘엠에 들어가 보세요. 그래서 새 노트 그거를 클릭해 보세요. 근데 이렇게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십 페이지를 놓고 이거를 이만자 요약해주는 안 해줍니다. 그 본문 달라는 얘기잖아요. 공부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저도 이제 매번 전공 서적을 보잖아요. 근데 어렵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 그 책을 사서 그런 식으로 가져와서 영상을 만들어서 그거를 그냥 워킹하면서도 듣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합니다. 제가 쓴 책은 제가 파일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거를 통째로 넣으면 안 되고, 그거를 내가 예를 들어서 삼십 페이지를 자르든지 피디에프를 자르면 되잖아요. 잘라서 그거를 노트북 엘엠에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래야 요리가 됩니다. 걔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왼쪽은 소스 패널입니다. 근데 얘가 뭐예요? 지금 원천 올려놓는 게 제한이 있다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패널은 채팅 패널입니다. 요거는 제미나이입니다. 제미나이. 그 다음에 오른쪽에 스튜디오 패널이 있는데 얘가 노트북 엘엠. 세 번째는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피디에프로 가지고 있는 소스를, 어, 업로드를 하십시오. 자, 업로드를 어떻게 하냐면, 자, 그러면 여기에 여기 소스가 올라왔잖아요. 그죠? 내가 미리 올려놓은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걸 지금 올려야 됩니다. 오른쪽 패널에 가면 스튜디오에 여기 오른쪽에 가시면 업로드 하셨고요. 요 보고서 메뉴 있죠. 보고서 메뉴.
보고서.
네, 보고서 메뉴를 클릭하세요. 자, 보고서 메뉴를 클릭하시면, 자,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용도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학습 가이드를 만들 거예요. 학습 가이드라는 건 뭐냐면, 내 강의안을 우리 학생들에게 예습 자료로 던져줄 거예요. 연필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거기다가 이제 뭐라고 프롬프트를 주냐 하면, 활성화된 자료, 이건 뭐냐 하면 여기 여러 개의 소스가 있을 수 있는데 클릭한 소스만 가지고 이걸 만들어, 그런 뜻입니다. 활성화된 자료를 기반으로 여기다가 이제 또 학부 이 학년생 수준으로 아니면 대학원생 수준으로, 아니면 교수 수준으로 이렇게 해서 학습 가이드를 상세하게 작성해줘. 그런데 제가 이렇게 썼잖아요. 아까 우리가 소스를 업로드 해야 되는데 얘가 뭐 소스 몇 장밖에 안 되는데 오래 걸려요. 그러는 경우가 나타납니다. 그런 경우는 나갔다가 다시 그 노트를 클릭하고 들어오면 걔가 올라와 있어요. 근데 내용은 확인해야 돼요.
구글 Docs로 보내기를
자, 만들어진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요?
구글 Docs로 내보내기.
예, 그, 그것을 메뉴에 보시면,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 점을 누르시면 거기 뭐라고 나와요?
네.
이름 바꿔도 되고 구글 Docs로 내보낼 수도 있어요.
아, 구글 Docs로 내보내기.
예, 구글 Docs로 내보내세요.
내보내기. 이걸 하, 하라는 거죠.
어. 자, 구글 Docs로 나간 분들은 내용을 확인하세요.
요거 이제 어떻게 하는지 또 배워야 돼요.
자, 이제 학습 가이드를 보셨잖아요? 그러면 이 학습 가이드를 그냥 노트북 엘엠에서 보려면 화면을 넓히면 됩니다. 화면을 넓혀서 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좀 답답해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Docs를 내보내서 Docs에서 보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에 소스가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는 이 작업을 할 때는 소스 두 개만 원하는데 지금 소스가 많이 있으면 요걸 누르면 전체가 비활성화 됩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소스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소스에 올라온 것 중에 내가 이번 작업에 필요한 것만 고려합니다. 그게 이제 좋다는 거죠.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우리가 한 학기를 이제 칠 교시 끝났잖아요. 그러면 칠 교시까지 강의안을 다 한 노트에 집어넣고 퀴즈나 중간고사 문제를 만들어야 돼요. 그때는 일곱 개가 다 활성화돼야 되죠. 근데 그 중에 하나만 활성화시켜서 이 작업을 해야 될 필요가 있잖아요. 그때는 다른 거를 비활성화시켜버리면 됩니다.